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2010년 10월에 출고된 2011년식 기아 K7 2.7 디럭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11만 4천 km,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블랙 색상 차량이고요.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휠타이어 상태 다 양호해 보이고 엔진룸, 앞좌석 하이패스 룸미러, 버튼 시동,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4296km, 운전석, 조수석 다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조수석 전동 시트, 바닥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도 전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. 핸들 리모컨 장착, 네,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오토라이트 장착되어 있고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 같아요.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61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